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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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새끼들아. 응? 응? 새끼들아. 야, 다른 집 벌통으로 들어가라. 추운 겨울 어떻게 날라고 이거. 다른 집 벌통으로 들어가. 어휴, 안 됐네. 응? 이 동네 여는 집 벌통 많을 텐데 어디 다녀봐갖고 괜찮은 집으로 들어가 살아. 여기 있지 말고. 날도 추워지는데 이제 어떡하려고. 에휴, 니들 덕분에 꿀은 잘 먹었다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. 응? 이 새끼들아. 음. 안타깝다, 안타까워. 응? 왜 동네 다른 집 벌통으로 들어가. 그래야 겨울나지. 너네 여기 있다간 얼어 죽어. 해 떨어지고 추우면. 새끼들아.